자, 이제 와인 뉴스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요거는 완전 최근 기사는 아니고요. 이번 달 초예요. 4월 초 기사인데 이 기사가 왜 나왔냐면요. 프랑스에 갑자기 꽃샘추위 같은 게 확 왔어요. 그래가지고 프랑스 전 지역에 주말에 엄청 추웠습니다. 첫째 주 주말에. 3월 말만 해도 날씨가 되게 좋았거든요. 근데 갑자기 한파가 닥쳐가지고 이제 그거 관련해서 그때 이제 기사가 나왔던 거고요. 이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프랑스 와인 산지 중에서 어느 지역이 서리에 가장 위험할까? 봄서리가 자주 발생한다면 프랑스 동부 지역 포도밭의 초기 성장에 큰 피해를 줄 수가 있습니다. 동부 지역이라고 하면 어디냐면요. 알자스, 그 다음에 샴페인, 부르고뉴, 뭐 쥐라 이쪽 지역이 될 수 있어요. 프랑스 중에서도 그 동쪽 지역이요, 대륙성 기후를 많이 띠고 있어요. 저희가 살고 있는 이 보르도만 해도 뭐 해양성 기후라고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밑에 지역은 뭐 지중해성 기후, 프랑스 동쪽은 내륙 지역이다 보니까는 좀 이제 대륙성 기후를 많이 띠고 있어요. 그래서 특히 봄철에 그런 꽃샘추위 같은 게 많이 닥치는데 가장 큰 피해를 많이 받는다, 이제 요런 얘기가 되고요. 2017년, 2019년, 2021년, 그리고 현재 2022년 이렇게 했어요. 최근 몇 년간 반복되는 봄서리는 와인 산지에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2017년이 굉장히 좀 심했습니다. 그때 우리 야넥 영상에서 보면 야넥이 얘기했잖아요. 2017년이 몇십 년 만에 찾아온 피해라고. 그래서 2017년이 그렇고 19년에도 그랬고 2021년에도 그랬는데 작년은 저희가 잘 알죠. 왜냐면 제가 와인 뉴스를 딱 요런 내용으로 작년에 한 게 있어요. 작년에도 서리 피해가 굉장히 심해가지고 거의 한 30% 정도 생산량이 날라갔다고 그때 얘기를 말씀드렸거든요. 마찬가지로 올해도 또 그러냐. 요즘 겨울은 봄서리가 흔하지 않던 시절보다 따뜻하대요. 1991년처럼. 무슨 말이냐면은 예전에는 프랑스가 그런 꽃샘추위나 봄서리가 그렇게 심하지 않았대요. 겨울에는 춥고 봄에는 따뜻하고 로직하게 그냥 딱딱 그 계절이 맞게 갔는데 요즘 겨울은 그런 지구온난화나 기후변화 때문에 오히려 더 따뜻해졌대요. 근데 그게 언제냐면 1991년처럼. 91년도가 프랑스 전역적으로 봄서리 때문에 다 망했는데 그때가 겨울이 따뜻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 뒤로는 이제 또 그냥 계속 30년 동안 겨울은 춥고 봄은 따뜻하고 해가지고 정상적으로 돌아가다가 최근 몇 년 들어가지고 갑자기 겨울이 따뜻해지고 오히려 초봄에 꽃샘추위가 막 오면서 들쑥달쑥 해졌다는 거야. 덩굴이 갈라지고 꽃봉오리가 잎을 틔우는 시기가 30년 전에 비해 2, 3주 빨라졌고 봄서리는 이에 치명적입니다. 봄서리 오고 나서 싹을 틔우든가 이랬는데 이제는 이게 2, 3주면 굉장히 많이 빨라진 거야. 그러다 보니까는 그 다음에 봄서리가 오니까 이게 치명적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번 주말 북극의 찬 기압의 영향으로 다음 수확에 큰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그 시베리아 기단 고기압이 오면은 춥고 그 다음에 뭐 북태평양에서 더운 공기가 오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이 유럽도 북극 쪽에서 내려오는 차가운 고기압이 오면은 굉장히 춥거든요. 그 다음에 밑에 사하라에서 올라오는 그 따뜻한 기압이 올라오면은 또 덥고, 이게 수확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적혀 있잖아요. 빈티지를 뭐 좋은 빈티지냐 안 좋은 빈티지냐 결정을 할 때 봄하고 여름이 중요합니다. 일단 봄서리는 생산량에 영향을 미쳐요. 봄서리가 와가지고 싹이 다 죽어버려가지고 싹을 제대로 못 틔우고 그러면 생산량 자체가 확 줄은 거야. 그러니까 포도나무가 제 역할을 못해서 포도를 못 만드는 거지.
여름에 이제 비가 많이 오냐 적게 오냐가 퀄리티에 영향을 줍니다. 겨울이나 봄에 비가 충분히 오거든요, 프랑스에. 그러면 그 물을 땅 속에 다 머금고 있다가 아주 건조하고 더울 때 알아서 그걸 뿌리에다 전달을 해줘가지고 성장을 하는 건데, 원래 비가 안 온 지역인데 비가 많이 와버리면은 그냥 축축해져가지고 오히려 너무 수분을 많이 받아가지고 퀄리티가 좀 많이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포도의 그 좀 응축된 맛이 덜하겠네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는 여름 날씨가 이제 그런 퀄리티에 영향을 많이 미치고 봄 서리는 생산량에 영향을 많이 미친다. 이제 그렇게 정리를 좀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영하 6도가 예상되는 동부지역. 프레딕트 서비스라고 좀 뭐 사설 기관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거기에 있는 이제 오너죠. 이분이 얘기하기로 프랑스의 4분의 3이 서리 위험을 지금 우려를 하고 있고, 특히 영하 6도까지 떨어질 것으로 예상되는 동부 지역은 작년보다 일주일 일찍 서리가 발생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 하지만 다행스럽게도 2021년 작년보다는 덜할 걸로 생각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발생을 했고요. 지금 여기가 얘기한 이 동부 지역이 알자스, 샴페인, 뭐 쥐라, 뭐 부르고뉴 이쪽 지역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포도나무가 7에서 15일 정도 일찍 자라는 론 북부, 부르고뉴, 알자스의 생산자들은 밤잠을 설칠 수밖에 없습니다. 원래 이쪽 지역이 다른 지역보다 좀 더 싹을 먼저 틔우는 지역인데 여기는 이제 생산자들이 더더욱 이제 잠을 못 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이랑 똑같습니다. 지금 시기가 되면은 일교차가 어마어마하게 나거든요. 그러니까 밤 되면은 이제 뭐 촉각을 곤두세우는 거예요. 영하로 떨어져가지고 서리라도 오면은 그냥 끝장나는 거야. 특히 우려되는 부르고뉴 지방. 부르고뉴 안 되는데. 이제 프랑스 이제 기상청인데, 기상청에 이분은 목 금요일에 비로 인해 대기와 지상의 높은 습도가 걱정이 됩니다. 자, 주말에 추위가 예상이 돼 있는데 목 금요일에 비가 왔습니다. 이미 수분이 가득해. 이슬이 다 가득 맺혀 있어. 그 상태로 영하권 서리가 온다? 새싹에 스며든 물이 얼면서 새싹을 터트려버릴 수 있습니다. 죽어버리는 거지. 특히 부르고뉴와 루아르 지역에는 <laughs> 눈이 내릴 수도 있어가지고 더 큰 피해가 예상됩니다. 발아가 다소 늦은 보르도의 경우 서리 대응 수단도 갖춰져 있어서 위험이 조금 덜한 편입니다. 그러니까 보르도는 그래도 조금 더 늦게 하고 대규모로 하는 곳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대응이 그래도 좀 할 수가 있는데 다른 데들보다는 좀 낫다 뭐 이런 얘기고, 남부론과 프로방스는 미스트랄 덕분에 작년보다 피해가 덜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 남부론은 샤토네프 디파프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프로방스 쪽, 그쪽은 미스트랄 덕분이라고 했는데 이 미스트랄이 뭐냐면 계곡풍을 얘기하는 건데 론 밸리가 굉장히 가팔라요. 론강이 쫙 있고 경사가 되게 가파르게 이렇게 다 돼 있는데 또 프로방스 지역도 굉장히 굴곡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 계곡들이 많이 있는데 그 계곡을 따라서 센 계곡풍들이 많이 불어요. 이 계곡풍이 부는 거랑 무슨 상관이냐? 습기가 많아가지고 새싹 같은 거에 수분이 막 많이 머금고 있잖아. 근데 그게 어는 게 문제가 되는 건데 미스트랄이 확 불면서 건조하게 수분을 날려주는 거야. 근데 지금 시기가 이 미스트랄이 부는 시기여서 그래도 피해가 덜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는 거죠. 다행인 거죠. 이렇게 프랑스가 지역마다 다른 거예요.
Predict 서비스, 아까 얘기했던 이제 그 사설 기관, 와인 생산자들이 적시에 올바른 결정을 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서 한 지역 농협과 협력해서 농부들을 위한 서비스를 개발 중이다. 어떤 서비스냐 봤더니 뭐 Agri Predict래요. 예, 그런 서비스를 이제 개발 중인데 이 서비스는 강추위나 폭염이 오기 전에 농부들한테 미리 알림을 준다.
농업 예측.
우리는 5,000명의 농부와 그 와인 생산자들에게 조언을 보냈다. 예를 들면 뭐 땅을 경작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지금 하지 말라는 거지. 시작하지 말라는 거지. 그 다음에 식물을 낮게 심고. 그러니까 이거 낮게 심는 거는 저도 뭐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뭐 이번에 테트 호트베프의 그 할아버지 얘기로는 뭐 이 땅의 열을 뭐 흡수하기 위해서 뭐 낮게 심는다고 하시는데 그거랑 뭐 연관성이 있는 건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뭐 동결 방지 시스템을 준비하세요. 뭐 이렇게 안내를 준다고 합니다. 우리가 서리를 막을 순 없지만, 서리가 오는 걸 막을 순 없지만 좀 지능적이고 구체적인 방식으로 수확량의 많은 부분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리 때문에 이제 수확량이 걱정이 되는 건데 그거를 우리가 지킬 수 있게끔 도와주겠다. 뭐 약간 광고성 기사가 아닌가 갑자기 드는 생각이 드는데 약간 협찬.
협찬, 유료 광고 같은데, 유료 광고.
왜냐면 마지막 문장이 이거예요. 이 서비스는 이름은 내년부터 전국의 모든 농협에 배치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냄새가 좀 나는데. 참고로 이 기사는 피가로 <laughs> 기사거든요. 프랑스의 유명 신문인데 약간의 그 유료 광고가 조금 들어가지 않았나 뭐 생각을 좀 해보는데.
낚였다. 저희가 서리 시작 바로 전에 샴페인 지방에 갔거든요. 저희가 간 다음 날부터 그 거의 영하권이었거든요. 자키송을 갔는데 자크송 아저씨랑 그런 얘기를 했어요. 내일부터 추워진다는데 괜찮겠냐. 그랬더니 본인도 걱정이 많은데 얼지 않기를 이제 바라고 있다 이러면서 이제 대화를 나눴거든요. 근데 좀 얼었을 것 같아요. 맞죠? 그리고 또 저희가 4월 중순에 보르도 이제 와이너리를 갔잖아요. 저희가 포도밭을 갔더니 일부 마을의 포도 싹이 얼어서 죽은 거를 봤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죽어 있냐면요. 거무스름하게 돼 있는데 왜 그러냐면 새싹이 어는데 문제는 일교차가 심하다 보니까 낮에는 태양이 뜨거워. 그러면 이게 타버리는 거야.
그리고 또 한솔님이 전문 분야시니까 물이 얼면서 부피가 커지고 뾰족한 결정이 생겨서 조직이 데미지를 입는데요.
저희가 지난주, 지지난주에 이제 생테밀리옹을 계속 일 때문에 갔었는데 화덕 같은 거를 진짜 한 몇 미터 간격으로 다 놔둬가지고 밤새도록 불을 피우거든요. 얼지 않게 하려고. 그 흔적들이 보르도에도 엄청 많이 있었어요. 저희가 질문을 했거든요. 아, 이거 보르도도 이거 심했냐 그랬더니 꽤 추워가지고 이거 계속 썼고 심지어는 앞으로 또 올 수도 있어가지고 안 치우고 놔뒀어요.
5월 초에 또 서리가 조금 예상이 되나 봐요. 그러니까 5월 달까지도 안심을 할 수가 없고 또 서리가 오면은 진짜 조금 어려운 해가 되지 않을까 싶고, 와인 가격이 오르는 이유 중에 하나가 촛불을 밤새 켜놓는 게 비용이 어마어마하대요. 그때 저희가 피자 갔다 왔을 때 하룻밤에 1,000만 원을 얘기를 하더라고요. 인건비도 들어가고 그 초 비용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겠죠.
여러 가지.
그래서 다 비용이니까 생산량도 적어지는데 비용도 드니까 와인 가격도 올라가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지금 보르도가 이 정도면은 동부 지역은 훨씬 더 심할 거고 그 대륙선계를 갖고 있는 거기는 훨씬 더 심할 거고 이제 벌써 5월이 다가오고 있는데도 아직도 안심을 못한다? 요거는 이제 좀 문제가 있지 않나. 그리고 기후변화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이제는 진짜 우리한테도 닥치는 문제인 것 같아요. 1991년이 봄서리 때문에 굉장히 피해를 많이 받았던 해였는데 그 뒤로는 그렇게 막 얘기가 없어요. 그런 서리 얘기가. 그러다가 2017년에 얘기가 나왔는데 그 뒤로 2019년, 2021년, 2022년 이제는 뭐 거의 뭐 격년 아니면은 매년마다 이런 일을 겪고 있어야 되니까 이제는 우리도 딱 경각심을 좀 가져야 되지 않나. 와인 얘기를 하는데 이런 기후변화 얘기도 다 연결이 되는 거 보면은 어떤 분야든 기후변화랑은 이제 뗄래야 뗄 수가 없다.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좀 하고 우리 모두 좀 경각심을 가지고 생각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게 이제 저희 한국의 주식인 그 쌀이 될 수도 있고 프랑스는 밀이 될 수도 있고 뭐 진짜 뭐 다양하게 영향을 미칠 수 있죠.
그렇죠.
2년 연달아서 이렇게 서리가 온다는 게 참 안타깝네요.
슬프네요. 오늘 와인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